예수님을 닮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을 사랑하는 오산성도교회를 소개합니다. 다음 세대가 살아있는 교회, 찬양과 기도에 진심인 교회, 전도에 힘쓰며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말씀이 살아 숨쉬는 교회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청학동에 위치한 우리 오산성도교회. 천구백팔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일 오산의 작은 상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적은 인원수로 하나님이 주시는 부흥을 꿈꾸며 지금의 토지에 예배당을 건축하게 되었습니다. 성도들의 눈물과 땀방울이 하나 되어 아름다운 예배당을 얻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사십 년 넘는 세월을 인도하셨습니다.
우리 오산성도교회는 세 가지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 가정과 사회와 교회에서 노력합니다. 두 번째는 이웃을 사랑하기 때문에 전도하는 교회입니다. 가장 큰 이웃 사랑은 영생과 부활을 주시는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성도가 서로 사랑하는 신앙생활을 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인격적인 생활의 변화가 있는 그런 성도가 되려고 힘쓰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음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만나보세요. 예수님을 만나면 행복해집니다. 돈이나 유명해지는 것보다 더 큰 마음 깊이 느껴지는 진짜 기쁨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진짜 가족을 만나게 됩니다. 믿음 안에서 서로 도와주고 힘이 되어주는 친구 같은 사람들이 이곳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소망이 생깁니다. 힘들고 지친 세상 속에서도 나를 만드신 예수님을 알게 될 때 세상은 다시 살아볼 만한 곳이 됩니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